<laughs> 못 돌아가지.
여기서 갖고 싶은 거 있어? 아빠한테 뽑아달라고 해보자.
귀엽다. 이거 훔쳐가야 돼.
오,
그거 해서 도훈이 가방 걸고 해주고.
그러게. 아, 카드 결제도 되네. 뭐가 나올까? 헉! 꺼내봐. 누구야? 누구 나왔어?
문어.
응? 열어볼까? 열어보자. 왠지 가오리인 것 같기도 하다, 도훈아. 어, 얘 좀 하얀 것 같은, 얘 뭔가 가오리 같은데?
지금 인형들이 없어.
어? 도훈아, 이거 거북이 너무 귀여운 친구 나왔는데? 이거 싫어?
도훈이 거북이 좋아하잖아.
어, 근데 거북이도 좋아해줘, 그냥. 그럼 또 해야 되잖아. 도훈이 거북이 좋아하잖아. 거북이 좋아, 안 좋아? 좋아?
이게?
쑥 넣어.
기다려. 아빠 누르러 갈 때 눌러.
어! 어! 뭐야? 어? 아, 이거 돈 먹는 기계네. 얼마야?
천 원에 하나씩이야.
아, 천 원이야. 근데 이번엔 좀 되지 않을까?
알아서 아빠 움직여줄게요.
아!
아,
<laughs> 돈 다 쓰는 거야, 여기서?
아빠 차례야.
머리를 잡아봐.
머리 방금 했는데 나, 놨는데 몸을 잡아야 할 것 같은데? 다리를 벌려야 돼.
아!
머리가 안 아.
아, 엄마가 뽑았어. 너, 너 나와.
야.
도아, 이거 엄마가 뽑은 거야.
이거 좋아하는 거 파란색이다.
기다려. 기다려.
우와.
거북이도 있고. 미어캣. 어, 저기 밑에 들어가서 미어캣 보자.
도아야, 일로 와봐. 여기부터 볼까?
들어가서.
여기 봐. 도아야, 여기 봐봐. 오, 미어캣이 서 있다. 얘 봐봐.
누나 이제 얘는 좀 볼까? 얘는 뭐 안 나왔네.
어느 정도 먹었다, 이거.
아빠 일로 올래? 아빠 안아줄게.
고슴도치. 얘는 햄스터. 응, 여기, 여기 안에 있다.
집에서 있는 거 맞아?
어, 집에 안에 있네.
여기는?
고슴도치. 여기 뒤에, 뒤에.
우와, 진짜 거북이다. 악어 진짜 아니야.
가짜 개구리인 줄 알았어.
개구라!
개구라.
꽃게, 꽃게, 꽃게다.
아, 여기 안에 있네. 여기 있네.
개구라.
손 넣어.
간지러워.
번지라워?
응, 간지러워.
도아도 쑥 넣어봐.
간지러워. 어제 얘, 이거, 어제.
도아야, 조금 조용히.
엄마 보고 보나 엄마.
에?
엄마 보면서 팔 힘 빼봐! 팔 힘 빼봐! 팔 힘 빼봐!
오!
깜짝이야!
보나 엄마 보고 받침.
꽃받침! <laughs>
이번엔 다리 위로 갈 거예요. 자,
멋있다.
이번에는 누나한테 앵무새 치고 보내주는 거야. 자, 누나, 팔, 셋, 가라,
우와.
최고. 자, 우리도 자, 멀리 가까이 앵무새를 가는 거야. 머리 가까이, 더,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갔다!
오, 왔다. 좋아요, 엄마 봐봐.
좋아요, 엄마 보고 받침.
뒤통수로 갔네.
자, 이렇게 사진 찍지. 자, 이번에 다리를 딱 번쩍 들어서 다리에다 이렇게 다리로, 다리로, 팔 다리로, 다리로, 다리 가까이, 다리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갔다.
이렇게 보내줘. 손 보내줘.
자, 예쁘게
오, 오.
엄마 보고, 와요, 엄마 보고 최고.
어, 최고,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 오자마자 목에 그냥 들어.
이게 하트 손이 보여요? 손하트, 엄마 사랑해요.
하트.
볼하트도 할 수 있어요, 볼하트? 자, 이번엔 손으로 눌러 갑니다. 자, 두 손 주세요. 손바닥, 두 손, 두 손.
도선 도나.
옳지. 어.
오, 도훈이 용감하다. 오, 올라간다, 뱀이 올라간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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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용감한데? 오, 최고. 자,
오.
두,
오, 뱀이 올라간다.
자, 일로.
와야.
자, 또. 아, 뱀이네. 뱀 친구 머리 하트 손이 보여? 자, 엄마한테 손하트. 엄마 사랑해 해줘. 자, 머리 위로도, 머리 위로도.
와, 보라트.
자, 볼하트, 볼하트.
어디 갈 거야?
하트.
자, 이번엔 손으로. 자, 두 손.
도아야, 엄마 한번 봐봐.
겨드랑이 간질간질 간다. 겨드랑이로 간질간질 간다.
어, 안으로 들어간다.
우리 이제 뱀이랑 메롱메롱 인사 한번 해줄까? 메롱, 메롱.
도아도 메롱메롱 해봐.
도아도 메롱 해봐.
도훈아, 도훈아, 엄마 봐봐.